인간이 행동하는 반응의 95%는 파충류도 가지고 있는 자동적인 시스템의 기계적 반응입니다. 파충류와 아예 다른 뇌를 가진 인간은 겨우 5% 정도를 생각해서 행동합니다. 이렇게 생각해서 행동하는 것을 숙고 시스템이라고 표현한 학자들은 행동경제학파라고 불리는 부류의 사람들이고 이 학자들은 2017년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리처드 탈러와 캐스 선스타인 두 학자들이 쓴 넛지라는 저서는 아주 유명하죠. 슬쩍 찌르다라는 넛지라는 말 자체가 행동경제학이 뭘 하는 학문인지를 알려줄 정도로 유명해졌습니다. 경제학에서는 이론을 전개하기 전에 전제를 답니다. 가장 유명한 전제는 라틴어로 Ceteris Paribus, 다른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면이라는 전제입니다. 다른 모든 조건이 동일하다면이라는 전제와 거의 동급의 전제가 있으니 모든 인간은 합리적으로 행동한다는 겁니다. 만약 인간의 합리성이 전제되지 않는다면 경제학 이론은 다 꽝입니다. 그런데 행동경제학은 인간이 항상 합리적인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전제로 합니다. 그래서 합리적으로 행동할 수 있도록 돕는 장치를 제도에 반영하라는 것이 행동경제학의 주장입니다. 사실 사람이 먹고 사는 일에 항상 합리적인 선택이 끼어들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의 먹고 사는 문제는 생각조차 필요 없이 거의 무의식적으로 이루어집니다. 사회적 무의식이기도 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들이 만나서 서로 나누는 관심 주제는 거의 대부분이 너무나 평범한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먹고 살 만한 사람들이 만나서 나누는 대화의 95%는 먹고 사는 이야기입니다. 예외가 없습니다. 95%의 대화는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든 잘나건 못나건 그 평범하고도 평범한 먹고 사는 문제, 아니면 거기서 파생되는 신비한 잡기가 대부분입니다. 95%의 반응 시스템입니다.
SNS를 뒤덮고 있는 그 많은 콘텐츠는 죄다 무슨 이야기들이죠? 먹고 마시고 좀 더 맛있는 것, 좀 더 멋있는 곳입니다. 인생의 목적을 공유하고 있는 것처럼 매체를 차지하는 내용은 그런 겁니다. 아무리 많은 영역을 차지하고 아무리 많은 양으로 내용을 채우고 있어도 95%에 달하는 이야기들은 우리에게 아무런 영향을 주지 못합니다. 이게 바로 행동경제학이 자신의 존재를 나타내는 지점이죠. 행동경제학에서 내거는 핵심적인 주장은 95%의 자동 반응 시스템과 5%의 숙고 시스템이 있다는 겁니다. 실제로 중요한 결정을 숙고 시스템의 영역으로 가져오는 것이 행동경제학의 과제인 거죠. 실제로 전문가와 일반인을 가르는 것은 특정한 영역에서 숙고 시스템이 자동적으로 작동하도록 했느냐 하는 겁니다. 95%로 가지 않고 5%로 가도록 행동을 설계하면 그게 전문가가 되는 길입니다. 그래서 얼핏 보기에는 넛지, 슬쩍 찔러서 주의를 환기하는 부드러운 개입이라는 경제학적인 의미가 어떻게 노벨상감이 될 수 있는지 의심스러운 사람에게는 5%로 가도록 하는 것의 의미를 알려줍니다. 굉장한 이론이라서 노벨상감이라는 의미라면 동의할 수 없지만 합리성만이 지배하는 영역인 듯 보이는 경제학 이론에 이런 가짜나 보이는 이론을 제시한 용기를 보면 상을 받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루지예프는 이미 100년 전에 인간을 7개 수준의 유형으로 구분하고 95%에 해당하는 유형의 인간을 이른바 자동 반응 기계로 규정한 바 있습니다. 이런 인간을 이해하려면 기계역학을 적용하라고 말이죠. 충동과 욕구에 자동으로 반응하는 조건화된 프로그램에 따라 반응하는 기계라서 1, 2, 3 수준의 인간들에게는 심리학이 아니라 기계역학을 적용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노벨상이 처음 나오던 시절입니다. 행동경제학이 제안한 내용도 큰 줄거리는 여기서 벗어나지 않습니다. 인간의 95%는 조건화된 반응 시스템이고 또한 한 인간 의식 상태의 95%도 철저하게 무의식적입니다. 상 받을만 하네요.
노벨상이나 경제학자들을 폄훼하려는 것은 아니지만 사실 자체만 놓고 보면 얼마나 웃깁니까? 95% 인간의 95% 무의식적 반응을 제어하는 슬쩍 찌르기 이론입니다. 노벨상이 문제가 아니라 사람들이 이렇게 살고 있다는 것이 문제가 돼야 할 텐데 그렇지는 않은 모양입니다. 아마도 이미 밝혀져 있는 문제라 문제라고 생각하지 못하는 모양입니다. 우리 영성의 주제도 그것입니다. 95%의 영역을 깨우는 것이죠. 그런 점에서는 노벨상을 받은 행동경제학의 주제가 역설적으로 반갑습니다. 그나마 사람들이 자신들의 상태를 알 수 있게 해준 거니까요.